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10학년도 연극영화 임용시험 문제풀이 다섯 번째입니다. 네, 문제 17번이군요. 그림은 네거티브 영상 필름과 사운드 필름의 시작 포인트입니다. 두 필름의 상영용 프린터로 매치되는 과정에서 21프레임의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로 적당한 것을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위에는 네거티브 영상 필름이 그림이 나와 있고요. 아래는 사운드 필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의 시작 포인트가 picture start 부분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사운드 시작 포인트가 나왔어요. 근데 이 프린트에서 21프레임의 차이가 나는 것은 왜 그러냐, 그 이유를 물어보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날로그 필름 시대 때 나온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과연 요새 우리가 다 digitalize가 된 상황에서 이 문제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대부분이 다 디지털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영화 작업을 하고 또 학교에서 학생을 가르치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디지털로 된 장치를 사용할 거예요. 디지털 카메라와 디지털 편집기기, 프로그램 그런 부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문제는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여기 정답이 4번으로 되어 있어요. 4번이 영사기에서 영상 헤드와 사운드 헤드의 물리적 간격이 있는데 이 차이를 보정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쵸? 영상에서 영상 헤드와 사운드 헤드의 그 간격이 읽는 부분이 조금 떨어져 있어요. 그 떨어져 있는 간극 차이를 메꿔주기 위해서 21프레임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네. 좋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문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문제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18번 문제입니다. 18번 영화들이 속하는 사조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세계영화사 부분에서 나오는 부분인데 이론적인 부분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세계 영화사에 대한 부분으로 다룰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작가에 대한 부분으로 다룰 수 있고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앞으로도 반복해서 나올 수 있는 문제죠. 비교적 영화 사조에서 최신 부분이 60년대 이후로 다루고 있는 거죠. 예, 60년대.
미국의 60년대 부분이에요. 여기 영화 나온 거 한번 볼게요. 졸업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1967년도죠. 네. 마이크 니콜스 작품이죠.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 네, 이 우리에게 내일 없다. 이거는 영어 제목을 반드시 써주는 게 좋죠. 아무래도 원제하고 우리 번역된 제목이 좀 다르잖아요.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 영어로는 보니 앤 클라이드, 이 주인공의 이름이죠. 보니하고 클라이드가 주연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니 앤 클라이드라고 하기도 하고요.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 1967년도 작품입니다. 아서 펜의 작품이죠. 네, 마이크 니콜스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서 펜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한 명 더 나와야 되죠. 데니스 호퍼의 이지 라이더가 있습니다. 1969년도 작품이에요. 뭐 여기에서 이 정도로 나오면은 이거는 네, 뉴 아메리칸 시네마가 되는 겁니다. 그쵸? 뉴 아메리칸 시네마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고 와일드 번치도 나와 있고요. 네, 한번 보죠. 뉴 아메리칸 시네마에 대한 부분으로 여러분도 생각을 하시고요. 1번 보겠습니다. 네, 대표적인 감독은 조지 루카스, 우디 알렌, 브라이언 들파마. 조지 루카스하고 우디 알렌, 브라이언 들파마는 70년대, 80년대, 70년대 이후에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감독들이고요. 최근까지도 작품에 참여했던 감독들입니다. 네, 그렇고요. 뭐 이 감독들도 다 작가주의 감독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 감독이죠. 그래서 1번은 아닙니다. 시대적으로 맞지 않아요. 70년대 이후에요, 이분들은. 두 번째, 숏의 충돌을 통해 새로운 의미가 변증법적으로 창조된다고 보았다. 네. 이거는 여러분들 러시아 몽따주 영화에 대한 부분이요. 또는 소비에트 몽따주 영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숏의 충돌. 에이젠슈타인이라든지 푸도프킨 그런 어떤 감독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그분들의 이론이라든지 영화 작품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세 번째, 제작 시스템의 분업화와 표준화 관행을 정립하여 스타 시스템을 도입하였다. 기본적으로 이런 제작 시스템의 분업화와 표준화를 한 사람, 미국 영화 산업의 산업화를 이룬 사람은 토마스 인스입니다. 1920년대부터 시작하고 1930년대, 40년대를 거치면서 미국의 고전적 헐리우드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죠. 네, 그래서 시대적으로 맞지 않죠. 오버하우젠 선언, 이것도 예전에 한번 문제가 나왔습니다. 1970년대 New German Cinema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버하우젠 선언으로 하면은 당연히 독일 영화를 다루는 부분이죠. New German Cinema입니다. 그래서 기존 아버지 세대와 다른 부분이죠. 기존 영화와 결별한 젊은 감독들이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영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답은 5번이죠. 5번. 5번. 미국의 이상과 미래에 대한 확신을 상실한 젊은 세대. 그쵸? 50년대 부모 세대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대한 확신한 세대, 물질에 대한 부분도 되게 중요하게 이루어졌던 세대인 반면에 이 60년대 이후 젊은 세대들은요, 좀 달라요. 부모 세대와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를 반영웅화시켜서 등장한다. 그게 바로 뉴 아메리칸 시네마죠. 그래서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도 그렇고요. 졸업이라는 작품, 그 다음에 이지 라이더에서 이런 부분이 다 나타나게 됩니다. 네, 답은 5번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확인해 보죠. 뉴 아메리칸 시네마는 우리가 뉴 할리우드라는 개념으로도 사용하고요. 뉴 아메리칸 시네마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 시대에 앞서서 얘기 나왔던 부분하고 잘 이루어져 있는데 이 청년 영화의 등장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우리에겐 내일은 없다. 그 다음에 졸업이라는 영화에서도 이런 부분이 미래에 대한, 진로에 대한 그런 부분에 확신이 없는 거죠. 졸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니 앤 클라이드에 있어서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죠. 네. 이거는 여러분들이 1960년대 미국의 어떤 정치 사회적인 상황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1960년대 미국은요, 시위가 행진 같은 게 많았었고요. 폭동 등에 의해 시민권 운동과 학생 파업, 그리고 베트남 참전에 대한 반전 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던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저항 운동과 함께 청년 문화라고 불리는 것이 생겨났는데요. 대다수의 젊은이들은 부모 세대와의 갈등이 나타나게 되고요. 획일화된 교육체계에 대한 비판, 그 다음에 거대 산업에 의해 지배되는 사회 속에서 무관심, 자기만족, 순응주의 등 너무나도 배타적인 관심 영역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렇죠? 기존의 부모 세대가 누렸던 그런 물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벗어나고자 했다는 것이죠. 따라서 미국 내 빈곤, 불평등, 인종차별 등을 방관하도록 한 정치, 경제 구조를 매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내일 없다. 그 다음에 마이크 니콜스 감독의 졸업, 데니스 호퍼의 이지 라이더, 이런 세 작품은 적어도 여러분들 보고 이 감독들에 대한 내용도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세계 영화사 그 뉴 아메리칸 시네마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세계 영화사 책은요, 세상의 모든 영화라고 지금 번역되어 있는, 예전에는 세계 영화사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세상의 모든 영화, 이 지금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뉴 아메리칸 시네마에 대한 얘기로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